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최신 소식을 유튜브 채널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박서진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최신 소식은 올하트 두 번 받은 후 박서진이 탈락 위기박서진을 멈추게 한 건 바로 이 심사위원 장윤정의 뜻밖의 행동. 미스터트롯 결승 직행 티켓 사용되었나요? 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박서진이 미스터트롯 다음 회 탈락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참가자라는 정보를 방금 입수했습니다. 박서진 역시 심사위원들의 하트를 모두 받은 최고의 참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욱 특별한 것은 박서진이 두 번 올하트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미스터트로트의 진이 될 수 있다는 많은 이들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다음 회에서 박서진이 탈락할 것이라는 추측이 많이 나오고 있다. 심사위원 박선주의 복귀 때문입니다. 미스터트로트에서 박서진의 실력을 기대하지 못한 여성 심사위원단입니다. 박서진의 목소리가 너무 감동적이거나 감성적이지 않다는 심사위원의 평가였습니다. 박선주의 평가에 따르면 올해의 다른 많은 참가자들과 비교할 때 박서진의 목소리는 너무 보통일 뿐입니다. 박선주는 다음 회에서 박서진을 제거하기 위한 간접 심사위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윤정 선배에 따르면 다릅니다. 장윤정에게 박서진은 미스터트로트의 진이 될 수 있는 좋은 목소리와 내공을 가진 가수입니다. 장윤정 선배는 곧바로 탈락 위기에 처한 박서진에게 후보 구세권을 행사했습니다. 이는 장윤정 마스터의 결승 직행 티켓이 박서진에게 돌아갔습니다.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 특히 장윤정 선배님들의 기대로 박서진이 맡은 바 임무를 잘 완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스터트롯 속편 결과를 원하시면 매주 목요일마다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 박서진의 활동과 개인정보에 대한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해주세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채널에서 가장 빠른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매우 감사합니다.